첫 번째, 일단 전투원의 구성이 있겠죠. 누구누구를 함선의 셔틀에 태워서 함선 탐색에 보낼 것인가, 전투를 벌일 것인가, 여러가지 특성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시하는 특성이 바로 이 굴복입니다. 굴복률 값이 낮을수록 이제 승무원의 어떤 저항 의지 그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굴복률이 만약에 높은 경우에 이 아이작이라는 승무원은 보시면은 특성도 종말 후 드러난 특성도 겁쟁이, 그래서 굴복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거든요. 이런 친구를 이제 전투에 데리고 가면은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다른 나머지 대원만 가지고 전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전투에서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승무원들의 컨디션입니다. 컨디션이 가장 최상이어야 돼요. 만약에 이제 한창 작업 중이라서 피로도가 누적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밥을 제대로 못 먹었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전투나 다른 작업 능력에 영향을 줍니다. 업무 시간 시작하자마자 바로 수동 제어로 바꿔서 버려진 함선 탐색을 시작할 겁니다. 도킹은 이제 여기 airlock에 할 수가 있고요. 또는 다른 선체 주변에 이런 타일에도 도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체가 부서져서 뻥 뚫린 곳이 있죠. 이곳에다가 이렇게 도킹을 해줄 때 좋은 점은 걸어다니는 친구들은 여기 접근하지를 못해요. 적어도 적이 완전 우글우글한 상황에서 적에게 둘러싸이지 않게 해줍니다. 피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렇게 뛰어오는 모션 했을 때 이렇게 비켜주는 겁니다. 싹 비켜줘서, 아, 못 피했네. 이 친구를 향해서 돌진을 했는데 그럴 때 이 친구를 계속 움직여주는 것도 공격을 피할 수가 있거든요. 이 친구를 쫓아가죠. 두 번째는 약간 좁은 곳에서 싸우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벽 하나 혹은 문 하나를 두고 이렇게 좁게 간격을 두고 싸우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들이 날아오다가 이렇게 옆에 싹 걸리거나 해서 멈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괴물들을 계속 유인해서 공격하는 거는 딱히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알이 있는데 알에서 계속 괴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에 이제 너무 적들이 많을 때 이제 날아다니는 놈 위주로 몇 놈 제거를 해주면은 그 다음에는 신속하게 이 알들을 빠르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요. 큰일 날 뻔했네. 멜리사 죽겠다. 죽었다.
죽어, 이씨.